겨울철 필수 건강음식 세 가지. 겨울철은 면역력을 높이고 체온을 유지하는 것이 특히 중요합니다. 이번 겨울 꼭 챙겨 먹어야 할 음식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이 음식들은 감기 예방과 혈액순환 개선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일. 우엉 혈액순환 개선 and 해독 작용. 우엉은 겨울철에 특히 유용한 식품으로 해독작용과 혈액순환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우엉의 장점. 체내 독소 제거로 면역력 강화. 혈액순환을 촉진해 손발이 차가운 증상 완화. 풍부한 식이섬유로 장 건강 개선. 섭취 방법. 우엉차로 따뜻하게 즐기기. 우엉조림으로 반찬 활용. 들깨와 함께 끓여 고소한 우엉탕 만들기. 팁 우엉을 오래 끓이면 깊은 맛과 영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삼. 표고버섯 자연 면역력 증강제. 표고버섯은 겨울철 면역력 강화를 위한 자연 식재료입니다. 표고버섯의 장점. 면역력을 강화하는 베타글루칸 함유. 콜레스테롤 낮추고 혈압 조절 효과. 체내 비타민 디 생성을 도와 뼈 건강 유지. 섭취 방법. 표고버섯차로 몸을 따뜻하게 유지. 버섯전골이나 된장국에 넣어 깊은 맛 더하기. 이. 홍합 겨울철 필수 미네랄 보충제. 홍합은 겨울철 제철 해산물로 신선하고 영양이 풍부합니다. 홍합의 건강 효과. 타우린이 풍부해 피로 회복 및 간 기능 개선. 아연과 철분이 면역력 증진 및 혈액순환 도움. 저칼로리 고단백 식품으로 다이어트에도 적합. 맛있게 섭취하는 방법. 홍합탕으로 따뜻하게 즐기기. 홍합볶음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 홍합 스튜로 유럽식 건강식 경험하기. 팁 홍합은 신선할 때 먹어야 영양소가 풍부하므로 보관 시 주의하세요. 이. 홍합 겨울철 필수 미네랄 보충제. 홍합은 겨울철 제철 해산물로 신선하고 영양이 풍부합니다. 홍합의 건강 효과. 타우린이 풍부해 피로 회복 및 간 기능 개선. 아연과 철분이 면역력 증진 및 혈액순환 도움. 저칼로리 고단백 식품으로 다이어트에도 적합. 맛있게 섭취하는 방법. 홍합탕으로 따뜻하게 즐기기. 홍합볶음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 홍합 스튜로 유럽식 건강식 경험하기. 팁 홍합은 신선할 때 먹어야 영양소가 풍부하므로 보관 시 주의하세요. 결론. 겨울철 건강을 위한 필수 음식. 겨울철에는 체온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엉, 홍합, 표고버섯은 겨울철 건강을 지켜주는 최고의 식품입니다. 이제부터 이 음식들을 식단에 추가해 건강한 겨울을 보내세요.